누나, 쟤네 다 죽이자고. 어떻게 하냐면 쟤네 걸어오는 위치에 나머지 우리 혈원들 다 가있고 계속 끊어먹자고.
응. 아, 매크로 애들?
안돼. 참교육 시켜야겠어. 저거 꼴보기 싫어서 안되겠어.
근데 길목에 있으니까 다 지나간다.
야, 왜 <gasps> 이렇게 많아 여기?
자, 해봐봐. 우리 형들 여기는 1파티가 다 날릴 테, 아니야, 형들이 날릴래요? 그럼 우리는 길목 서갖고 1파티가 오는 거 다 죽이면 되잖아.
나 지금 길목에서 다 날리고 있긴 하거든? 근데, 응.
오케이, 계속 날려봐 누나. 싹 다 컷시켜야 돼.
너무 많아. 나 놓치겠다.
누나 그거 놓치면 안돼. <laughs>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어, 놓쳐.
애들 올베라 하는데? 누나? 계속 죽이니까? 거기서 걸어온다고?
어, 걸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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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아 그래? 아 따라가자 따라가자.
여기서 나간다, 나 여기시로.
이 새끼들 따라가.
여기 있잖아. 어, 내려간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여기서부터 조지면 되겠구만. 어?
응, 응, 응. 여기서 나가네. 일로 나가네. 여기서 다 나간다.
새끼들 걸렸어.
와, 대박이다.
여기서 걸렸어.
걸렸어.
야 놓치면 안돼 누나. 놓치면 안돼, 놓치면 안돼.
놓친다고, 이거 너무 많아서.
<laughs> 야, 어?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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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어, 그냥 가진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여기 골목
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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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지원 오라라라 징 찍는 녀석.
우와, 기차다, 기차, 기차.
야 살벌이 너 일로와 임마. 여기 징 찍는 녀석이야 여기서 임마.
아, 나 좋겠다, 야. 야, 지금 우리 계속 앞으로 전진되고 있는 거 알지?
오케이. <laughs>
<laughs>
누나 하나 놓쳤어, 놓쳤어. 오케이, 다음 징, 다음 징, 다음 징.
일단 다 잡기는 했어.
자, 여러분들 징 찍는 장소 찾았습니다. 징 연습하는 장소 걸렸어. 자, 징. 다음 징, 다음 징. 자, 다음 징. 자, 오케이, 다음 징, 다음 징, 다음 징.
와, 겁나 많아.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놓치다, 놓치다.
<laughs> 징, 징, 징. <laughs>
야, 근데 그 와중에 우리 두 명밖에 못 죽인 거 실화냐, 이거.
오케이. 누나 신개념 개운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뭐,
걸렸어. 꺾는 부분에서, 꺾는 부분에서 여기서. 자, 턴, 턴. 그렇지. 자, 오더, 오더로.
우리 여기서 밀리지 말자고. 앞으로
자, 여기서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지 말자고.
놓쳤어, 놓쳤어. 빨리, 빨리, 이 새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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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잘한다.
걸렸어. 턴. 아이.
하나 잡았고. 살벌이가 여기서 징연습하면 참 좋겠는데.
한 대 치면 올배를 하거든요, 저거.
아, 몰베르.
놓치는 것들은 그냥 한 대씩만 치면 다 돼요, 저거.
이게 개운디야? 왜 개운디가 이런 게임이야?
아, 마린 사갖고 오는 거 죽이자 이거.
아, 진짜?
아직 대기. 징 찍는 데로서 제대로 느나?
<laughs>
개운디 연습하는 것 같아. 아, 개운디가 이런 게, 야, 너 통 걸어, 나 죽여, 나이스.
오케이. 개구리 너희 진짜 좆됐어. 대만을 막아라 디펜스. 어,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오케이 다이.
진짜?
오 위에. 야, 화력으로 안 죽네.
그니까. 적들보다 더 센데, 지금? <laughs> 적들도 화력으로 녹이는데.
어, 뚫린다 뚫린다.
야, 뚫린다! 어! 어, 뚫린다!
<laughs>
나 고등 박아놨다.
오케이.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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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오.
어, 하나 간다, 하나 간다.
잘해주세요.
오케이.
잘해주세요.
<laughs> 위험했다.
따스.
와, 진짜 씨, 소름 돋네.
누나 저 스트레스 풀 때 한번씩 하면 되겠는데.
응, 저기 대기해가지고, 그지?
와, 근데 직연습이 되네 확실히. 아, 누나 진짜 직연습 돼 저거.
잘 봐라.
야, 살벌아 직연습 좀 해라 가서. 어? 대신 손가락 뽑아야 된다. <laughs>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